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지갑전사 인생 캐릭 정하기에 제가 1기 때 로그와 검신, 페파 요 세 마리를 아주 재미있게 약속대로 신화의 풀 파밍 다 했고요. 이번 시즌에서는 의외의 캐릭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지갑전사가 어떤 건지 섀도우 댄서와 워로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실금 캐릭은 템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보이시죠? 얘를 이제 시너지인데 증폭까지 하는 최고급 템기로 육성을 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캐릭이 노답이다 이거. 뭐 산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 그러면은 얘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 일단 이거부터 땡겨오자. 결정으로 이거부터 사. 어비스 파편부터 사야겠네. 일단 레벨업금 95레벨. 야, 귀걸이도 안 뚫렸네. 귀걸이부터 뚫어놓자. 아니 근데 진짜 이 새끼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냐 얘. 아니 막막하네. 자, 하지만 그런 게 바로 꿀잼이지. 아무것도 없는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게 꿀잼이야. 우리 애실금이 내가 강하게 키울게. 일단 다행스럽게도 아바타는 극찬작으로 내가 옛날에 맞춰놨나봐. 역시 지갑전사. 암살 이거 바꾸면 되지. 암살 이거 날카로운 단검으로 바꾸면 되고. 단검도 뭐야, 이미 사놨네? 자, 나 왜 이렇게 도적애들이 근데 많냐? 원래 옵티로 하려고 했는데 옵티가 지금 여유가 없네. 이거 두 개가 지금 너무 돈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이거 두 개만 확실하게 해야겠다. 옵티는 조금 천천히 하고. 와, 야 잠깐만, 일단 마도학자에 있는 탈리스만부터 좀 가져와 볼게. 탈리스만 있나? 마도에 있을 텐데 아마. 자, 여기 쉐덴 게 없을까요? 쿠노이치 거 런처, 스트라이커 2단, 듀얼, 다크랜서 2단, 쉐덴 있네. 춤추는 그림자 이거 좋지? 빙결 사건도 있었네. 아, 남상이란 단투가 좋다라. 아, 크로니클 장착 중이라 또 차지도 못하네. 자, 그러면은 스키부터 그냥 아예 새로 찍자. 그냥 포기하는 거 뭐야? 나라 떨구기가 쓰레기야? 단검 투척 찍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아? 물큰 안 찍어도 돼 그럼? 칼돌이랑 코버트랑 뭘 강화해야 돼요? 칼돌이랑 코버트 중에. 자, 일단 기술들을 한번 써볼게. 내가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자, 일단은 단검을, 잠깐만 다시 단검을 던져서, 뭐야? 단검 투척 던지면 가까이 가는 거 있지 않아? 뭐야 이거? 아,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칼날돌풍 하나만 쓴다고? 이거 하나밖에 안 써요? 그래? 그리고 그림자 유도본샤 이건 커맨드에 쓸 거야. 일단 백 어택 판정에 대해서도 좀 볼게요. 배후 습격, 백 어택, 공격력 증가율. 확실히 백 어택이 세네. 일각 쓰면 날단? 날카로운 단검 레벨이 올라간다. 아, 그래요? 그럼 일각을 먼저 써야겠네. 자, 일단 여러분들, 오케이, 일단 콤보는 나 지금 아직 배울 때가 아닌 것 같고, 스킬들을 가지고 사냥을 좀 해봐야겠어요. 좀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96레벨부터 키우자. 일단 지금 기술들이 지금 해보고 느낀 게 너무 범위가 짧아.
하지만 이건 익숙해지면 나아지겠지. 그래서 웬만하면 몹한테 뭔가 빠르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이거 던파는 그래서 해봐야 돼요, 진짜로. 이런 식으로 해봐야 돼. 이각은 어떻게 해야 돼? 맞아, 이각. 하루아침에 되기 힘드니까 이 캐릭은 솔직히 쉬운 캐릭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발전해보자. 로그도 너희들 다 못할 줄 알았지만 지금 뭐 나쁘지 않게 하지 않나, 맞지? 그 정도 급을 만들 수 있어. 아, 혼자 해야 얘들아. 일단 레벨을 혼자 해야지 익숙해지지. 스킬 쩔 받으면은 일단 스킬이 익숙해지지가 않아. 쉬운 콤보 셰컷 심장 찌르기. 알았어. 셰컷 그림자 심장 찌르기 이렇게? 근데 <laughs> 범위가 다 너무 짧아. 미치겠다. 야, 이 새끼 잡몹 사냥 왜, 야, 셰대 원래 노가다 근데 이렇게 구려? 잡몹 잡을 때 좆됐네 이거. 자, 일단 여러분들, 그래도 96레벨 금방 찍네요. 아직 좀 셰든 제가 잘 못하지만 이거 로그 정도로 한번 승화시켜볼게. 아니 근데 도적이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약간 어렵기는 한데 재밌어요. 이 개수도 괜찮죠? 레이드가 문제다. 일단 1던부터 하고 나중에 콤보 나중에 좀 익힐게. 콤보 익힐 때는 단검투청 찍는 게 낫겠다. 이거 버리고 칼돌이 일단 콤보에선 쓰레기 같아 딱 봐도. 얘들아 진짜 유니크 무기 사는 게 더 세냐? 90, 100렙째? 85렙째가 그렇게 구데기인가? 20% 추뎀이면 좋은 거 아니야? 12강인데? 아 그래? 존나 존나 약하기만. 알았어. 유니크 한번, 유니크 살 수도 없는데? 일단 내가 결정이 없어가지고 유니크 무기는 못 사니까 유니크 무기 나중에 사는 걸로 하고, 앞으로 헬은 두 개만 전담막하고 나머지는 그냥 신지만 돌릴게. 이제 어차피 뭐 헬 파밍 아예 되니까. 자, 가보자. 어떤 거예요? 잠깐만요. 지금 보면 되죠. 뭐야, 근데 왜 진짜 너무 약한데 이거? 노멀도 이렇게 쩔쩔매요? 오줌 싸고 와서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아, 근데 이거 노멀 실화냐? 뭐야 이거? 크로니클이 이렇게 약했어? 아니 잠깐만, 뭐야 이게? 노멀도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이거 유니크 단검 뭐 사든지 해서 초월이라도 해야겠네요. 이게 이걸 크로니클이 진짜 개쓰레기구나. 와, 노답스네? 하나 하다가 야 얘들아, 오큘러스보다 어려운데? <laughs> 와, 씨, 레이드네? 아니, 업글 안 됐지? 자, 아니야, 무기 하나 가져올게요. 기다려봐요. 와, 나 이렇게 약할 줄은 몰랐다. 미안하다. 야, 이거 뭐 하나 가져와야겠네. 잠깐만. 자, 좀 싸게 좀 가져야 돼, 오프라. 아, 또 돈 뭐, 이거.
아니 진짜 네오플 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또. 아, 나 진짜. 아, 진짜 이런 식의 주작은 너무 티나는 거 아니냐 솔직히. 진짜 주작 티 너무나. 제발 이러지 좀 마. 어? 씨발 될 것 같아. 한 번에 진짜 믿는다. 왜 욕심 부렸을까? <laughs> 아, 12 하면 안 되는데. 욕심내면 안 돼. 너무 안 돼. 주사위를 던졌으면 답장을 주는 게 남자! 제발! 이것이 바로 남자. 날 절대 따라하지 마. 이거 지금 존나 싸게 된 거야. 나 따라하지 마. 이거 나는 진짜 주사위를 좀 던져줘야 돼, 네오플에. 씨. 이미 12강인데. <laughs> 아, 항이.
4 to 6 weeks later.
아, 제발 오늘 여기서 신화 좀 나왔으면 좋겠다. 신화 좀. 아이씨, 안 나오네. 좀 아쉽네요. 90개밖에 안 떴고. 자, 그럼 신지 빵트 30초로 갈게요. 근데 형님 저도 던파도 안 하다 하면서, 아, 그래도 뭐 옛날보다 많이 쉬워졌잖아, 인파도. 조건부 많이 사라지고 해서. 아니 똥구멍이 뭐, 씨, 유문한 단어도 아니고 똥구멍. 헉! 아니 이걸? 아, 다른 친구가 먹었네. 축하합니다. 야, 오케이, 이제 목표도 갔다 왔겠다. 아니 정말 에어방송의 씬스틸러야 저거. 똥구멍 씬스틸러야. <laughs> 그래, 고맙당. 이거 오늘 신화 뺏기면 레전드인데 알았어, 같이 놀아보자.
오! 야, 이거 제발. 아, 축하합니다. 어떤 거 드셨어요? 설마 단검은 아니겠지? 아, 사도류 됐어? 아, 자묵이구나. <laughs> 야, 도 잘 나오는구나. 태그 천재검이 아까 3도류에서 4도류 됐어? 아, 그래. 구슬 좋아. 최대는 요새 조금 템 발전이 안 된다. 이거 어떻게 발전시키지? 부금 바람의 나라 국내성 부금입니다. 제발! 에픽 좀 주세요. 아, 또 반지네. 아, 미치겠네 진짜. 너무 아깝네. 이제 이게 지갑전사로 결정된 걸 떠나서 그냥 스스로 욕심이 나기 시작하네요. 이거 부금이, 아, 이거 바람의 나라 국내성입니다. 아, 이게 누구야? 자, 신화 좀 역작? 그냥 뭐 먹었으면 써야죠. 뭐 좋다기보다. 아, 뭐 이벤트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 근데 뭐 한번 이거 대박 날 것 같은데 왜 안 뜨지, 얘들아? 와, 얘들아, 무기 떴다. 이거 봐, 무기는 뜨네. 이야, 옥장판 떴다. 오케이. 야, <laughs> 암살단장의 옥장판. 대시시 60초 동안 스증댐 증가. 백 어택 공격시. 야, 뭐 백 어택 공격도 해야 돼 심지어. 이거 뭐야, 백 어택도 두 번 치면 되고. 너무 대놓고 쉐덴용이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를 소멸을 시키고. 야, 그래도 하루하루가 세진다, 하루하루가. 자, 암살단장의 옥장도로 오케이 계승했습니다. 이제 유니크 이제 쓰레기니까 갈아버리고. 단거만 수고했다. 자, 옥장판 마칼박 바로 돌릴게요.
몸 조심하세요.
야, 옥장도. 야, 이제 좀 태가 나는데 얘들아? 이제 좀 뽐새가 나네. 야, 이제 슬슬 거의 진짜 끝나가는데요. 두 개만 더 똥 묻으면 이제 뭐 증폭도 준비되고. 아직 마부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던파 오프딜 좀 보고 올까? 자, 시로코딜 아직은, 야, 마부 이런 거 하나도 안 해도 그래도 1200억 뜨네? 아마 여기다 마부 이것저것 하면 한 1500억은 뜨겠네. 맞죠? 우리 최대니 조금만 더 기다려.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